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저번에 두일이 영상에 이어서 약간 아마추어도 레슨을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마침 제 회원이 흔쾌히 나와준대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구력이 비슷하고 궁금증이 비슷한 분을 모셔왔는데 오늘 한번 이분을 데리고 레슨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빈씨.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소개 한번 부탁드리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우빈이라고 하고요. 구력은 이제 이 년 오 개월 정도 됐고, 나이는 서른다섯에 평균 한 구십오 정도 치는 것 같아요.
어허. 아, 구십오 정도.
네.
근데 잠깐 봤는데 스피드랑 피지컬이 장난이 아닙니다. 근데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다 비거리에 관심이 많고 그 다음에 약간 내 골프가 맞나 이런 게 많아요. 그 다음에 저희 채널 특성상 독학 골퍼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약간 개념 정리 겸 그 다음에 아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를 여러분들께 한번 풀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거두절미하고 쳐봐야죠.
네.
아, 칠 번부터 한번 쳐볼까요? 네.
네, 바로 쳐보겠습니다.
네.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어우, 좋아요.
오우. 뭐 열심히 쳤더니 좀 <laughs> 많네요.
어, 어.
네.
정말 좋은데, 약간 정말 좋은데, 일단 첫 번째 문제.
네.
거리가 왔다 갔다 하죠. 어, 그쵸. 그러니까, 어, 사실, 어, 이게 누군가 눈에는 되게 잘 쳐 보일 수도 있는 충분한 실력인데, 첫 번째 백사십, 백사십이 안 나갔다가 백사십오 나갔다가 갑자기 백오십오가 나가기 시작했어요. 어, 어, 어.
아, 가장 큰 고민이 그래서 일관성인 것 같아요.
아, 일관성.
방향에 대한 일관성도 일관성인데 거리가
음, 음. 어, 이런 것도 이제 잠깐 다른 이런 생각을 하면 이런 볼들도 충분히 나오고요. 음, 음.
맞아요.
자, 하나만 더 치고 괜찮아요.
네.
음. 어, 이건 또, 또 안 나갔어요. 자, 그러면 그러진 않겠지만 하나가 진짜 너무 궁금해. 우빈 씨한테 한 번의 기회가 있어요. 요거 하나의 질문을 할 수 있어요. 뭐 할래요? 고민이 뭘까요? 제일 큰 고민이죠. 그래서.
가장 큰 고민은 이게 페이스를 어드, 어드레스일 때 페이스의 모양인데요.
어. 음.
유튜브에서 보면 어떤 사람이 이렇게 치고 있고 어떤 사람은 페이스 이렇게 닫혀 있고, 그럼 대체 어떤 게 맞는 페이스인가?
네. 그렇죠. 아, 맞는 페이스인가? 어, 어떤, 어떻게 나는 정렬을 해야 되는가?
맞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좀 제가 이걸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줄게요. 채가 이렇게 있어야 되냐?
네.
아니면 이렇게 있어야 되냐? 요, 요만, 요 맞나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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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제가, 제가 약간 핸드 퍼스트가 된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돼. 핸드 퍼스트가 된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되냐?
네.
아니면 똑바로 놓고 골프채가 생긴 모양대로 놔야 되냐?
네, 맞습니다.
이 질문 맞죠?
맞아요.
어, 그러면 우빈 씨는 어떤 게 맞는 것 같아요?
어디 써서 보여주면?
그러니까 마음이 편안한 건 이렇게 페이스가 좀 더 이렇게, 네, 저를 보고 있는 거고요.
어, 아, 일자로. 아, 페이스가 일자로 되는 거. 네.
페이스가 좀 더 이렇게 누워있다고 해야 될까요?
네네네네.
과장하면 이렇게.
네.
근데 상식적으로 거리를 더 가는 거는 그 직진성이 좋은 건 뭔가 이거일 것 같아요.
그쵸. 그런 거죠. 어, 여러분들도 되게 같이 공감을 할 것 같아요. 어떤 프로들은 핸드 퍼스트, 저 같은 경우는 특히 핸드 퍼스트 많이 하거든요. 핸드 퍼스트가 많이 된 상태고, 누구는 채가 이렇게 똑바로 놓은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뭐가 제일 중요한 거냐면 볼이 중요한 거예요.
볼이 중요해요.
그렇죠. 볼이 중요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칠 번 아이언이 맞을 때 발사각이 십칠 도, 십팔 도가 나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더 간단하게 설명하면 내가 이렇게 해서 발사각이 이십이 도, 삼 도 나와요. 그러니까 발사각이라는 건 뭐냐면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볼이 출발할 때의 각도 출발이에요. 그러니까 활을 쐈을 때 이 칠 번 아이언이 백오십 미터를 하기 위해서는 요 정도 각도로 날아가야 되는데 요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덜,
그쵸, 꼬꾸라지겠죠. 근데 너무 높게 뜨면, 그쵸, 그만큼 높게 떠서 못 가잖아요.
또 그만큼 덜 가겠죠.
그래서 그 발사각이 중요한데 칠 번이 대부분 십칠 도입니다. 그러면은 그 십칠 도를 만들기 위해서, 자, 보면은 이제 발사각이라는 게 이제 스크린을 쳐도 나오고 이런 데이터 분석기를 봐도 나오는데, 여기 우측 화면 맨 위에 있는 거 있죠. 보이죠, 지금?
네.
이십일 점 이 도. 그러니까 팔십삼 정도의 헤드 속도로 때렸는데 멀리 안 간 이유는 발사각이 저게 팔, 구 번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저도 한 팔십 대의 헤드 스피드로 볼을 때려보면, 자, 이렇게 때렸어요. 전 몇 도 나오죠?
어, 십육 도요.
십칠 도 나오니까 비거리가 백육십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속도를 가지고 있지만 발사각이 달라서 그런 거거든요. 근데 어 그러면 더 낮추면 어떻게 될까요? 더 멀리 가겠죠. 한번 쳐볼게요. 이 칠 번을 숙일 수 있는 각도는 최고, 최하 있으니까. 자, 이렇게 발사각을 더 죽였어요. 몇 도 나왔어요?
십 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몇 미터 가요?
백칠십오 미터요.
근데 이거는 막상 쓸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린에 떨어지는 초입 부분이 백오십사 미터인데 볼이 이십 미터 굴러가니까 이거 어디 떨어뜨려야 돼?
네. 아, 에이, 뭐, 너, 에이프런 그린 밖에
그렇지. 그, 근데 이게 굴러갈지 안 굴러갈지 어떻게 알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샷은 사실 불가능해요. 각도는 조절은 가능한데, 그래서 발사각 체계가 제일 중요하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들고 있는 칠 번의 각도가 중요해요. 칠 번의 각도가 중요한데 대부분 삼십 도 정도 되거든요.
네.
근데 이 각도보다는 더 낮게 출발해요. 어, 대부분 삼십 도여도 이십팔 도 정도로 출발하거든요. 그래서 채가 한 이십사 도 정도로 맞아야 돼요. 이십사 도로 맞으면 십칠 도의 발사각이 나오기 때문에 만약 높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발사각이 높으면 헤드가 그렇지 이렇게 세워놓고 시작을 하는 거고, 내 발사각이 낮으면 그렇지, 제자리에 놓고 하는 거야.
더 낮.
그래서 프로들이 스타일이 다 다른 거야. 왜냐면 치는 손목의 스킬이 다르기 때문에. 이해되죠?
이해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쳤을 때 발사각이 높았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손을 내밀어야 되겠어? 낮아야 되겠어?
내밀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발사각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돼요. 이쪽으로 그럼 와볼까요? 어드레스 때 발사각을 한번 이렇게 잡고 낮춰놓고 한번 잡아보죠.
네.
이런 상태에서, 자, 낮춰놓은 상태에서 한번 쳐볼게요. 그렇지, good. 잡아봐요. 발사각이 십육 도로 낮아지니까 비거리가 백오십 가요.
네.
한 번 더 해보죠. 더 핸드 퍼스트를 많이 하고 그립을 잡아볼게요. 네, 칠 번 아이언. 그렇지, 더 많이 하고 잡아보는데 자신있게 돌려줘요. 거리가 나니까 이제. 그렇지, good.
정타 아니었.
어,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네.
어, 근데 볼이 어떻게 돼요? 멀리 가죠.
네.
한 번만 더 다시.
네.
어, good. 와, 발사각이 더 낮아졌어요.
야, 근데 뭐.
어, 백오십육 같죠? 근데 이게 왜 못 쓸까요? 이건 필드에서 사용을 못 하겠죠?
네.
왜냐면 왼쪽 가니까.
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아, 그러면 이걸 이정 프로가 이렇게 세우면 돼 라고 하고 그립을 잡는 게 아니라 잡아놓은 상태에서 세워야 돼.
어.
근데 세워놓고 잡으면, 잡아봐요. 채는 반듯하잖아요. 근데 손 위치가 바뀌면서 손이 제자리로 돌아오면 어떻게 돼요?
오, 네.
헤드가 엄청 돌아가죠.
저 자신 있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핸드 퍼스트를 하면 이제 훅이 이제 과하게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왜? 만들어 놓고 잡으면 반듯한 거잖아. 내가 틀어서 잡은 거 아니죠.
네.
근데 이게 제자리로 돌아오면 어떻게 돼요?
완.
헤드가 많이 돌아가기 때문에 잡아놓고 눌러놓는다. 근데 이래서 슬라이스가 나신 분들은 조금 더 스트롱하게 잡아도 괜찮아요. 왜냐면 볼이 세게 부딪히거든요. 그래서 밀려요.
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보완은 해줘야 돼요. 그래서 약간 잡아보고 우리가 한번 맞춰보죠. 똑바로 잡은 상태에서 약간 퍼스트가 된 느낌에 유지하고 한번 좌측으로 자신 있게 돌려보면, 그렇지, good.
어, 네.
근데 이번엔 좀 도수가 높았어요. 그러니까 비거리가 어떻게 되죠? 손실이 돼서 아, 이거는 때릴 때 핸드 퍼스트가 그 모양으로 안 나온 거죠. 좌측으로 좀 더 돌려놓고, 그렇지, 그대로 돌려서 땅, 그렇지, good. 이렇게 도수를 점점 낮춰가야 돼.
어, 십구 도에
어, 그러니까 아, 내가 거리가 왜 손해봤는지 알겠죠? 잘 맞았는데 왜 거리가 안 나갔어?
네, 네.
너무 화살을 높게 쏜 거죠. 어, 여러분들이 비거리 연습할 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어, 잘 맞았는데 안 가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네. 더 세게 치고.
그렇지. 어, 그게 가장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 발사각을 항상 확인을 해보고 나한테 맞는 헤드 모양으로 세팅을 한 다음에 채를 쳐야죠.
네. 네.
어, 그래야 이게 골프공이 원하는 각도로 출발을 계속 해주면서 비거리랑 똑같은 거리가 많이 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한번 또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이걸 세게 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각도를 만들면서 쳐줘야 된다.
그렇지, good. 봐봐요. 이게 십칠 도 나오니까 비거리가 백오십이 갈.
어,
근데 약간 얇게 맞아서, 어, 잘못 맞아서.
네, 잘못. 어, 근데 이 십칠 도에 대한 얘기를 지금까지 해주신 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늘 잘 맞으면 끝인 줄 알았는데 이 십칠 도 각도란 걸 알고 나니까 완전 새로워지네요.
네. 네. 어. 그쵸. 그래서 저 출발 각을 여러분들 보통 스크린 같은 거 치시면 저 출발 각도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십육 도나 십팔 도가 나와도 괜찮아요.
정타를 못 맞추니까 문제.
왜냐면 이게 어색하거든요. 그래서 잘 안 맞아요. 그래서 맞을 때까지 연습하는 거라서. 근데 되게 잘 따라, 잘 만든다.
그러면은 핸드 퍼스트를 어디까지 하는 게 되게 좋은 거야?
이게 나올 때까지 하는 거죠. 이게 나올 때까지, 감이 잡힐 때까지 하다가 너무 낮아지면 조금씩 푸는 거예요.
아, 그러면 내가 뭐 이런 기기가 없어.
네.
그냥 연습장에서 연습을 해.
네.
그럼 뭐 어떻게 조정해?
어, 남자 그 연습장에서 하면은 사실 이게 실내 연습장에서 하면은 어, 이게 되게 좋은 점입니다. 실내 연습장인데 이런 기계가 없잖아요. 발사각이 안 나와요. 그러면 제가 키가 백칠십오거든요. 대부분 이 정도 맞으면 돼요. 가슴 높이 정도 맞아야 돼요.
아, 이 간격에 한, 한 십오 미터?
그렇지요. 근데 연습장은 십오 미터 아니에요. 연습장은 대부분 삼 미터예요.
네.
이 공간이 있어야 돼요. 어, 삼 미터 간격에 자기 어깨 선상에 맞으면 돼요. 근데 연습장에 더 좁은 데 있잖아요. 거긴 더 낮게 맞아야 돼. 내 배꼽 정도의 선상에서 자꾸 볼이 맞아야 되는데 가까운데 여기 정도 맞는다. 그러니까 제가 한번 쳐볼게요. 저기서 제가 일부러 아까 제가 서 있던 데가 여기 숫자의 중간 부분이잖아요.
네.
그러면 어디에 맞아야 되겠어요? 이 백삼십 근방에 맞아야 십칠 도가 나올 거예요. 한번 보야, 봐요. 자, 일반적으로 쳤을 때 이 정도가 나오면 대부분 십칠 도가 나와요. 그쵸? 집중, 어, 어, 그러니까 대략 십칠 도가 나와주는데, 근데 일부러 scooping을 해서 좀 띄우면, 이렇게 띄우면 봐봐요.
정확했습니다. 네.
이십삼 도가 나오면서 헤드 속도는 더 빠른데 거리가 더 안 나가죠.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스피드가 떨어지는 것보다 출발 각도가 틀릴 수 있다. 근데 이거 핸드 퍼스트를 하냐 하냐는, 하냐 안 하냐는 맞나 안 맞나가 아니라 내가 발사각이 높으면 조금 해줘야 되는 거고, 내 발사각이 너무 낮으면 오히려 역으로 풀어줘야 되는 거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연습을 해보면 여러분들도 칠 번이 충분히 비거리가 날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른 클럽별로도 지향해야 되는 어떤 그 각도가 있나요?
대략 이 도 정도 차이 나요.
아,
엄청 좋다. 어, 대략 이 도 정도 차이 나요. 그러면 여기서 팔 번을 치면은 대략?
십구 도에서 이십 도.
그렇지. 어.
구 번은 이십이 도 정도 치고, 그럼
구 번은 이십이 도, 이십삼 도 정도.
네.
그러니까 이 도, 삼 도씩 올라가면 돼요.
여기서 질문이 좋았어요. 대략 이 도 차이 나는데 피칭하고 구 번은 좀 차이가 많이 나요. 사 도 정도 차이 나고 롱에서 롱 아이언은 일, 이 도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너무 그 이 도에 집착하지 말고 한 십칠 도, 십팔 도, 사실 이십 도까지 사실 나와도 돼요. 왜냐면 저 칠 번을 못 쓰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고 효율을 내려면 십칠 도나 십팔 도가 나와야 되는데 이 도 정도 올라가면 연습을 해보면 비거리 손실이 없어지니까 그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 그럼 어때요? 좀 이해가 됐어요?
확실히 이해가 됐습니다.
아, 확실히 이해가 됐어요?
네.
그래서 약간 젊은 친구들이 세게 치기만 하니까 약간 이 발사각을 생각해보면 칠 번 효율이 많이 가고.
이 년 반 만에 발사각을 처음 알았어요.
아, <laughs> 아니.
예, 예, 그 목표로 십칠 도로 해야 된다는 그 숫자도 처음 알았고요.
어, 이게 근데 또 마지막 팁이 하나 있는데 이게 스피드마다 달라요.
그래서 굉장히 새롭네요.
여자들은 좀 더 높아야 돼요.
어,
왜냐면 내 활이 좀 작은 화살이면 어떻게 돼요? 거리를 멀리 보내려면 더, 더, 더 위로 쏴야지.
더 멀리, 가- 더 위로 가야 되나요? 네.
그렇죠. 그래서 여자들은 좀 더 떠야 되고, 만약 스피드가 낮으신 분들은 십구 도, 십팔 도 나와도 좋습니다. 근데 스피드가 빠르신 분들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혹시 저나 우빈 씨보다 더 빠른 아마추어 골퍼가 있다면 십육 도까지 낮춰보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